유교는 어떤 입장이었죠? 삼일운동 때?
아까 전에 저 참여 안 했죠.
갑자기 궁금해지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냐면은 어, 유교는 이제 둘 뭐랬습니다. 크게 말하면 이제 어, 의병운동으로 무장파들이 이제 해갔다가 무장파들이 이제 사실 괴멸당하고 일부가 이제 노령이라는 만주로 가서 이제 무장 세력이 돼서 조금 싸운 세력이 나중에 이십 년대까지 있게 되고 또 하나는 그냥 순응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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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여기 바로요. 아까 이제 공산주의 얘기하는데 이게 지적인 영향력이 연결됐느냐는 논쟁의 여지가 있더라도 정확한 통계는 안 내봤지만 공산주의 초기 지도자들의 대부분을 보면 거의 예외 없이 양, 대양반 지집 아들들입니다.
음, 예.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굳이 사상적인 맥락을 안 잡더라도 이해가 될 수 있는 게 공산주의든 뭐든 간에 알려면 약간의 기초 교육이 돼야 되죠.
음, 음, 음,
근데 사실 뭐 당시에 일반 농민들이 언제 애들 학교 보내고 뭐 그 교육을 합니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공, 뭐 양반집 아들들이 그래도 공부를 하게 되고요. 또 재밌는 거는 양반집 적자 장소는 또 그냥 집에 머물러서 한, 한문을, 한문학, 논어 맹자를 공부하고 남았을 수가 있는데 차남이나 삼남, 그리고 심지어는 서자들이 대거 신식학문을 배우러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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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식학문을 배울 때 그냥 너 이거 배워라 하면서 학비는 대주니까. 그 대표적인 게 박헌영 같은 경우고, 우리 김삼룡이가 맨날 자기가 무슨 이름도 삼룡이 그래서 빈농의 자식이라고 거짓말하지만 저 갑자기 나와서 이제 본명이 따로 있죠.
음, 음,
본명이 호적상의 이름.
음,
알고 보니까 충청도의 대 아주 그냥 초대벌 아니지만 상당히 규모 있는 소농이 아니라 대농 지주의 아들입니다.
음,
근데 자기를 어, 이 뭐 저 뭐 무슨 어 서울역 앞에서 무슨 어, 어, 빈농의 아들로 와서 무산 상경한 것처럼 이름도 그 막 좀 그 당시에 약간 서민적인 이름을 바꾼 겁니다.
음. 빈농의 아들이다. 예. 음, 예,
뭐 이런 사람들이 왜냐? 다 그 당시에 신식학교 심지어 일부는 일본 가서 유학을 갔다 오고 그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뭐 이제 그냥 팩트인데 저는 사상적 맥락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요. 그 아들들이 볼 때 뭐예요? 성리학적 질서는 깨졌어.
자, 지금 중요한 얘기라서 유교와 공산, 유교의 어떤 그 양반 자제들이 공산주의자가 됐다면, 됐는데, 그럴 경우 이제 유교의 어떤 사상적 전통과 공산주의의 사상적 전통이 일맥 통하는 게 있다. 뭐 이런, 요 얘기죠. 예, 예, 예.
네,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뭐 이걸 얘기하면 야, 저는 어디가 어디냐라고 말씀하시면 뭐 그것도 같이 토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어 뭐 우리나라에서 너무 이런 거에 대해서 금기 사항들이 있어갖고 저는 문제 제기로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음, 예.
자, 봐.
자, 한 명을 가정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 박헌영을 예를 들어. 박헌영이 충남에 제법 규모 있는 집 서자로 태어났어요. 음. 홍길동도 그렇고 서자가 이제 혁명적이 되는 이유가 음. 그거죠. 아예 그냥 무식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으면 반발할 생각을 못하죠. 음. 그래서 서자 아들이라는 게 어, 이런 말이지만 첩이 예쁘니까 첩이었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젊은 여자 데리고 있으니까 예뻐하는데 자신의 그 어, 후계자는 못 되죠. 그러니까 얘가 공부하겠다면 학비는 대줬을 거란 말이에요.
예, 음,
그 학비도 배우고 그다음에 잘 공부하고 잘했을 거란 말이에요. 어렸을 때 이제 한학을 배웠겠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에 서울 무슨 생각을 가졌냐면 서울 올라와서 뭐 이름은 그 당시에 조금 다르지만 경기고등학교를 나왔단 말이에요.
네, 경성, 예,
뭐, 뭐, 진짜 명문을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 사람이 나중에 그래서 미제 간첩이 되는 근거가 된 게 뭐냐면 와이엠씨에이에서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점은 이승만과 박헌영이 유사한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얘기 잘못하면 이승만 지지자들도 <laughs> 욕하고 박헌영 지지자들도 욕하는데 둘 다 영어를 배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박헌영이 영어를 잘했다는 게 우연히 아닌 게 와이엠씨에이를 배우면서 영어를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고 특히 언더우드 선교사 집에 거의 식객 노릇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 김규식이랑 같이.
음,
그래서 사실 어, 이승만 대통령 영어는 굉장히 문법적으로 좋고 그런 영어지만 그 발음은 약간 막 세련된 발음은 아니죠.
음,
거기에 비해서 김규식 선생이 굉장히 발음이 진짜 이게 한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구별 못할 정도의 발음이죠. 이게 왜냐면 선교사한테 같이 구어체를 배웠으니까. 근데 그에 못지않게 박헌영도 영어를 잘했다고 합니다. 언더우드한테 배워. 그래서 박헌영 본인이 나중에 쓴 글도 있지만 자기는 미국 유학을 가고 싶었다는 거죠.
음,
뭐냐, 유교 세상 망했어. 새 세상을 만들었는데 뭐 보니까 뭐 장자라고 적자라고 있는 것도 꼴 보기 싫고.
음, 음,
근데 유학을 못 갑니다. 이게 못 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 기독교 쪽의 기록이 나오는 거 보면 이 자식이 자기네들은 한국 사람 중에 똑똑한 청년을 배워갖고 기독교인 만들어갖고 교육시키는데 다시 해서 한반도에서 기독교 선교 사업을 위해 쓰려고 하는데 이승만은 거기에 걸맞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후원해 준 게 있습니다.
음,
솔직히 뭐 이승만 또 지지자들은 화낼 수 있지만 어 미국 교회 쪽에서 이승만을 좀 지지해 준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다는 아니지만 학비도 좀 도, 도와주고. 근데 박헌영은 이 자식이 별로 기독교인이 아닌 거야. 그냥 영어만 하고 이 자식이. 그러니까 뭐 얘를 유, 유학을 보낼 필요를 적어도 선교사들은 못 느낀 거야. 그래서 서로 배신감을 느꼈다는 거죠. 언더우드는 어 내가 그렇게 아들처럼 길러주고 그랬는데 이 자식이 나를 배신하고 뭐 이랬다는 거고, 박헌영은 나중에 얘기한 건 뭐 이거죠. 아, 자식이 나를 이용해서 기독교인 만들려고 해서 내가 기독교인 안 됐더니 자식이 나를 버려버리고 뭐 어쨌든 박헌영은 그러다가 소련으로 유학을 가게 되죠.
음,
거꾸로.
예,
그러면서 이제 공산주의자가 되는데 저는 이제 이겁니다.
예, 예,
제가 이제 보수주의 얘기할 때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라는 얘기했죠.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기독교와 미국 영미 보수주의 혹은 어, classical liberalism의 인간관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은 굉장히 유한한 존재고 인간 스스로는 뭐를 다 할 수 없다는 생각을 깔고 있다는 걸 전제했잖아요.
예, 불완전성을 전제로 거죠.
불완전성.
예,
근데 유교는 어떻습니까? 유교는 아 유교 전 여기서 좀 유교 전체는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다. 공자 사상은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주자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음,
특히 주자학이 정치화돼서 조선 땅에 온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뭐, 뭐, 공자를 잘못 해석했다 이런 논란하면 뭐 제가 뭐 유학을 공부한 적도 없고 그냥 뭐 그냥 어거지로 뭐 논어 정도 읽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저 얘기하면 안 되고 전 주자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이 주자학 쪽에서 뭐 결국 이기 논쟁 아니에요. 그래서 이에 누가 액센트 주고 누구는 기에도 찍지만 여기도 미묘한 차이죠. 어쨌든 이라는 게 뭡니까? 인간은 누구나 참된 수양을 통해서 성인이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현실에서 이상적 사회를 건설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예, 완전한 인간관을 얘기하는 거죠. 예, 음, 예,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지만 모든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이들도 안 해요. 소수의 이제 엘리트 군자들이 나온 거야.
아, 군자들이 될 수 있다.
그러면서 무슨 소리냐면 쉬운 예를 들어보세요. 우리 아마 보통 사람 다 아는 거야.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를 얘기해요.
치국 평천하. 예,
뭐 얼핏 들으면 다 맞는 얘기예요. 사람이 자기도 좀 수양을 하고 음. 가족도 좀 재가를 할 수 있어야지 나라도 다스린다.
음,
근데 요거를 갖다가 좀 반대편에서 꽈서 봅시다.
음, 음,
기독교 입장, 아까 기독교 보수주의 입장을 봐. 수신? 아, 수신 필요해요. 저도 그쪽도 그걸 그 자체로 부정은 안 하는데 너가 수신해서 군자가 된 다음에 뭐 단 걸 한다?
음.
<laughs> 안 돼. 어차피 군자가 될 수 없어.
예, 중요한 맥락이죠, 지금.
어, 될 수가 없어.
예,
뭐 수, 수신해서 조금 더 좋아진 건 몰라도 군자. 근데 재가를 하는데 재가와 치국의 관계인데 바로 이게 유교에서는 재가의 논리와 치국의 논리가 조그만 거냐 확대된 거냐의 차이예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어, 막 민경우 선생님한테 이러면 좀 수령론도 나올 수 있는 거야. 아, 수령이 어버이 수령이에요.
예, 그렇죠. 예, 어버이 수령이죠.
근데
사회주의 대가정이죠.
근데 사회주의 대가정이에요.
예,
근데 적어도 제가 말한 서구 보수주의에서 대통령은 어, 어버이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아닙니다.
예,
그냥 우리들의 희망에만 서비스맨입니다.
예, 예,
뭐 리더가 될지 몰라도 뭐 절대적인 리더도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하이에크 얘기할 때 있죠.
예, extended order. 예,
제가 그러니까 패밀리를 다스리는, 그러니까 small platoon을 다스리는 원리하고 extended order, 거대한 질서나 국가를 움직이는 논리는 다를 수 있다.
예, 예, 예. 다르다.
심지어 달라야 된다. 음. 이 재가는 사랑과 이타주의, 그 다음에 약간 비합리성 이걸 갖고 있는 반면에 음. 이 extended order는 뭐죠? 약간의 냉혹성, 합리주의 음. 이게 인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르다는데 이쪽은 아니에요. 그다음에 평천하라고 하면 더해요.
뭐 여기선 뭐 국제정치학 시간 아니겠, 아닌데 국제정치학에서 특히 리얼리스트들 주장을 국제주의, 국제정치학에서 현실주의 이론을 하는 분은 알겠지만 치국하는 것과 평천하, 뭐 국제관계는 다른 겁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쪽은 한 줄기거든요.
음. 음. 자, 제가 볼 때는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감동적인 이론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정리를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서양과 동양의 인간과 사회관의 차이인데, 지난번에 하셨을 때 하이에크는 extended order, 사회가 이루어지면 시장 원리가 작동하는데 가정이나 교회나 이런 데는 flattum, 예, 작은 공동체라서, 예, 그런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인간은 불안정하고 사회가 여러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계층의 어, 구성 원리가 다른 거죠. 이게, 이게 그 사-, 서양의 견해이고, 자, 수신 제각 평천하를 제가 이제 주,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게 동양에서 사람들이 많이 알잖아요. 근데 동양의 인간관은 완전을, 완전한 인간, 인간이죠. 그리고 이 인간관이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까지도 단일한 그리고 완전 무결한 사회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는 굉장히 그런 완전 무결한 어떤 그런 거를 가상한 인간관입니다. 맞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아니라 근데 모든 인간이 될 수 있다고는 성리학도 얘기 안 하죠.
예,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엘리트주의가 나오는 거예요. 군제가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게 조금 비약적이지만 나중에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고도 마찬가지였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민중들이 다 깨달아서 하는 게 아니라 엘리트가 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냐면요. 거기서 이런 표현이 나와요. 성리학을 보면 터럭 끝까지 에, 부터 허물을 찾아 구석구석까지 하늘의 티끌까지 없애려고 해야 된다란 말이야.
음.
근데 그러니까 이제 정치인을 볼 때 우리 그게 우리 디엔에이 놓은 게 정치인 보면 허물 찾아서 공격하는 게 유행한단 말이에요.
아, 그게 참, 음. 음.
그런데 보수적 입장으로 그런 인간은 없어요.
네.
근데 없는데 지도 안 되는데 남은 그렇게 공격하는데 지는 못하니까 거기서 나오는 게 뭐죠? 내로남불이 거기서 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네.
그래, 그러면서 어, 진짜 군주는 없는데 가짜 군주들이 나와서 그 군주의 잣대로 남들은 재고 자기는 군주의 잣대로 안 재는 게 그게 내로남불이다. 그걸 갖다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인간론적 낙관주의라고 한다. 유교는 인간론적 낙관주의인데 인간적인 낙관주의는 인간의 욕망을 적으로 증오하는 엄격주의로 빠지는데 이 어, 인간의 욕망을 적으로 어, 증오하는 엄격주의는요 위선주의로 갑니다.
음.
왜냐?
예.
자기도 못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런데 서구 보수주의는 애초에 인간은 그런 놈들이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인간의 본성을 바꾸려고 하지 말자. 인간의 본성은 원래 그런 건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수양을 전혀 포기하는 건 아니지만 인간의 본성이 있지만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두고 여기서 사회를 하려니까 check and balance, 권력의 분리, 서로 상호간의 견제, 그리고 뭐 이런 거요.
예.
아, 권력을 얻기 위해서 뭐 한다? 동양 유교에서는 나쁜 놈이라고 그래. 사익을 버려라. 근데 거꾸로 제가 주장하는 이 서구 보수주의는 뭐 사익을 없, 좀 줄이면 좋지만 절대로 없앨 수 없다.
예,
마치 장사꾼한, 아니, 미안, 미안합니다. 기업인한테 돈 벌기 위해, 어, 기업인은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정치인도 권력 얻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걸 인정한 속에서 어떻게 공동체를 유지하느냐, 이런 철학적인 차이가 근본적으로 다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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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런데 이런 유교적으로 한학을 배운 사람, 물론 이승만처럼 완전히 바뀐 사람도 있지만, 이러한 유교 양반의 자제들이 일제는 싫고, 과거 조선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 서구의 저 오랑캐 사상은 내가 오랑캐 귀인 사상 못 받아들였고, 이럴 때 이 공산주의적 함, 에서 주장하는 합리주의적 태도하고 성리학의 합리주의가 굉장히 이렇게 그대로 그냥 맞부닥친 데가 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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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유교 성리학이 엘리트 중심의 굉장히 농업사회주의 형식을 갖거든요.
예, 농업사회주의, 농업사회주의, 예, 맞죠.
네, 그게 굉장히 이 친화력을 가져갖고 대거 지식인들이 결국 기독교인으로 가지 않으면 공산주의로 갈 가능성이 높았는데, 남, 이쪽 영남 호남 지방의 이 지주 아들들 중에 서구 교육을 유럽이나 미국으로 유학 가지 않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빠질 확률이 높았고, 확률상으로.
예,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주로 평안도 지방 서북 같은 경우에 중인들이 의 자제들이 이 어, 기독교 내지는 이쪽으로 가고 실용주의적으로 하면서 뭐 대학을 가더라도 상과라든지 공, 공대라든지 뭐 어, 의대라든지 이쪽으로 갔고, 어, 저쪽은 일부가 권력적이면 법대를 가든지 아니면 그거 아닌다면은 주로 이제 문사철로 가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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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것도 제 나름대로 정리를 좀 해보면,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평, 특히 평양이 그랬잖아요.
네.
이게 평양의 상인들, 중인들이 어, 월남을 해서 기독교하고 실용적인 어떤 기풍을 받아들이면서 그 자제들이 좀 예, 공대, 의대 뭐 이렇게 갔던 거죠. 그래서 육십, 칠십 년대 대한민국은 그 공대에 대한 그게 상당히 선호가 컸는데 그 전통이라고 저도 봅니다. 근데 반면에 위정척사 양반 자제들이 공산주의를 받아들이고 얘네들이 좀 절멸됐잖아요. 약화되었다가 팔십 년대 다시 부활하죠. 그러니까 농업사회주의, 뭐 어, 유교적 어떤 그 유교적 성, 성리학적 세계관을 밑에 깔고 공산주의에 이어서 주사파로까지 이어지는, 저는 이 사실은 이런, 이런 계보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사철이 예, 예.
아니, 물론 이제 좀 단순화 시킨 측면이 있다고 봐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게 기본적으로는 동일하고요.
예.
물론 저거 다 살을 좀 많이 붙일 필요가 있어요. 너무 뼈대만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하나만 더 얘기를 하면, 제가 그 최근에 그 국회의원들, 운동권 국회의원들 칠십 명 정도입니다. 요번에. 근데 요번 국회에서, 근데 이 양반들의 그 학부 전공을 이렇게 보면 대부분 문사철입니다. 국문과 출신들이 그렇게 많아요. 국문과, 국문과 철학과, 여기가 국문과 철학과, 역사학과, 사회학과 이렇게 치면, 그러니까 전통적인 우리가 상경계열, 공계열, 법대, 이거 법대 상경계열도 별로 없어요. 문사철이 많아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하나의 어, 기저에 흐르는 어떤 그 법칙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건 나중에 다시 그냥 소개를 했고요. 자, 얘기를 해보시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아주 이제 육십 년대 들어와서 공대가 인기 있었다고 하지만 그것도 시작이고요. 뭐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어, 팔십 년대 초반까지도 서울 친구들한테는 이제 공대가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 죄송하지만 저 뭐 그쪽 폄하하는 게 아니라 좀 시골로 내려갈수록 아, 공대를 왜 가냐 그런 풍모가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법대?
법대를 가야 되고 뭐.
아, 법대.
근데 이제 일제시대는 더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그런 통계를 내본 적은 없는데 그 당시 이제 경성제대가 공학부, 그러니까 나중에 서울공대에 전신된 뭐 이런 거 나온 분들, 그래서 나중에 보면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 다 성공들 했죠.
예, 예,
소수니까.
예. 예.
이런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놀란 얘기를 한번 들어봤어요. 경성제대, 아, 어, 어, 이 공학부라고 하나, 그 전문, 어, 공학 전문대인가 뭐 하여튼간에 저 명칭도 좀 복잡한데 제가 서울 공대 전시 학생들이 대부분이 기독교인 이북 사람들이었대요. 어, 그 어떻게 그러냐 그랬더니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예.
아니, 남쪽에 양반 자제들이 왜 공대로 오느냐. 이거 기계만 이거 개쌍놈들이라고 생각을 했다. 근데 농민의 아들들은 애초에 거기 올 수도 없었고, 그러니까 그저 이북에서 이렇게 장사하면서 빨리 개화한 사람들이 왔는데, 더군다나 뭐냐면 기독교인이 많은 게 선교사들이, 선교사들이 공학을 배우라고 많이 강조를 했다는 거예요.
약간 그렇죠. 음, 우리 아버지도 약간 그랬어요. 어,
왜냐면 미안하지만 특히 장로교 계통은 여기서 놀랐지만 삼일운동까지 뭐냐, 삼일운동에 일본하고 정면으로 맞서는 거를 좀 싫어하거든요.
어, 음, 음,
권력이랑. 그러니까 이제 권력에서 약간 이탈. 근데 권력에서 이탈하면서 이 뭐야 자기 신도들이 빨리 조선이 개화되고 이렇게 좀 먹고도 살만하고 그럴 때 공학이니 무슨 이렇게 그다음에 막 전신전 전이라든지 아니면 철도라든지 뭐 이런 거 하면은 먹고 살았거든요.
예, 예. 그러죠. 음,
그래서 사실 또 중인 출신들이 많고 중인 출신들이 그래서 그걸 강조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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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영어를 배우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 팩트인데 그 소위 말하는 태평양 전쟁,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때 일본에서 대동아 전쟁을 할 때 물론 학병에 대한 논쟁이 많은데 참 법대니 문사청이 다 학병 나갔는데 학병 지원에도 찢어버린 데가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그게 공학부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일본이
잠깐만요. 학병 지원을 어떻게 했다?
학병을 지원해도 걔네들은 찢어버리고 안 받았다는 거예요.
아, 아, 아.
거꾸로. 왜냐? 나가서 총 들고 싸운 놈도 필요하지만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 놈들이 필요하잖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쉽게 말해서 그 당시에 공대를 가면은 병역을 면, 그러니까 끌려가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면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어 좀 약간 비하는 듯한 표현하면 비하는 건 아닌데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자기네들이 스스로 비하면서 우리 같은 서북 쌍놈들은 아 뭐 군대도 안 간다 그러지 후방에서 대접도 해주지.
예,
그러니까 공학 배우러 갔는데 유교 양반들은 어떻게 그런 쌍놈 짓을 하느냐면서 그냥 법대나 가고 그랬다.
음, 음,
근데 실제로 비, 제가 정확한 통계는 없는데 비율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예. 그 증언은 좀 가치 있는 증언 같습니다.
네.
예, 기독, 예, 기독,
왜 그러면 근데 상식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옛날 일제시대 배경의 영화도 보세요.
예, 예.
양반 아들들이 공학했다는 거 보셨어요? 전부 법대생 아니면 뭐 역사학도 뭐 문학도 뭐 철학도 이러죠.
음, 음, 역사학도 문학도,
<laughs> 그리고 이제 의대를 많이 갔는데 의대도 미안하지만 그 당시에는 양반들한테 그 인기가 없었대요.
어, 양반들이 그랬, 그랬던 것 같아요.
의대조차도. 아, 네. 그래서 일부가 그래도 했는데 이제 유, 의대가 굉장히 인기 된 거는 유교를 겪으면서, 물론 그 당시에도 높았지만 어, 유교를 겪으면서 결국 의사가 중요하고 의사를 하면은 조금 약간 비겁한 소리인데 죽지 않는다.
음, 예, 이게
뭐, 뭐, 뭐 저쪽이든 이쪽이든 잠깐 기술자로서 살려둔다.
의사는 살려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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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뭐 나는 공산당에서 난 공산주의가 싫어요. 그러고 덤비거나 이쪽에서는 김일성 정부 만대하면 당하지만 그거 아니면은 뭐 살더라.
예.
그래서 의대가 인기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그 지점. 그다음에 상대 간다 그러면 굉장히 좀 이렇게 뭐 돈이나 벌려고 하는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다.
예. 야, 그 천구백팔십 년대에 우리 아버지가 그러셨습니다. 그게 상인 애들인데 약간 공대하고 의대나 이런 거를 약간 천시하더라고요.
아니 상인의 아들인데도 왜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어, 하여튼 그건 약간 저, 예, 맞지 않는 측면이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거꾸로 어, 하여튼간에 뭐 이런 네.
자, 그 기왕에 말이 났으니까 저는 이 맥락이 굉장히 흥미있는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상인의 아들들이 실용주의 학문을 하고 위정척사 뭐 공산주의 아들들이 오히려 문사철을 하고, 저는 이제 이게 팔, 구십 년대에 이게 어떻게 계승되어 하는 거를 재, 재밌게 보는데.